반갑습니다. 금일 소개드릴 경매 물건 대구 동구 효목동 576-2번지 여유로운가 102동 7층 701호가 경매에 나왔는데요. 이게 한번 매각이 되는데 미납이 되었습니다. 왜 미납이 되었는지 한번 사실관계 확인 좀 해보고 과연 얼마 정도 입찰을 하면은 적정한 가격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건물이 여유로운가 아파트입니다. 여기 101동이고요. 경매에 나왔는 거는 이쪽 안쪽에 보이는 게 102동입니다. 그런데 102동이 현재 거실이 남향으로 나와있죠. 1, 2, 3, 4, 5, 6, 7 한 이 정도. 요게 아마 경매에 나온 것 같은데요. 이게 문제가 좀 있습니다. 아마 이 낙찰 매각 받으신 분이 2차 때 10월 20일 정확한 물건 조사를 하지 않은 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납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봐서는 이 아파트 701호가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요 1호 라인 자체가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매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이 아파트 경매 아파트의 문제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건물 면적 25.08평, 이 32평이죠. 전용 면적이 25니까요. 감정가 2억 5,500에 최저가 70%인 1억 7,850만원입니다. 문제철돼요. 그런데 2차 때 2022년 10월 20일 최저가보다 많이 좀 높게 적었죠. 매각 2억 1,295만 2천원에 매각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3명 83.51%의 매각이 되었고 차순위 금액 1억 9,250만원입니다. 그런데 미납이 되었죠. 그래서 3차 때 12월 14일인데요. 보증금이 20%입니다. 3,570만원. 2차 때 미납을 했기 때문에 1,780만원 보증금이 몰수가 되었습니다. 이것도 배당에 포함돼서 배당이 될 건데요. 현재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은 사용 승인 날짜 2014년 9월 5일입니다. 임차인 현황 보시면 주 한양에서 보증금 500만원 배당 순위 있고요. 전세권 등기자며 경매 신청인입니다. 경매 아파트의 치명적인 문제점이 뭘까요? 제가 봐서는 조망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거의 100을 보고 있는데요. 이 여유로운가 아파트 102동입니다. 102동 중에 경매에 나왔는 거는 701호 1호 라인입니다. 요 1호 라인인데요. 아까 전에 봤다시피 이쪽으로 거실 창을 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road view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거리 한번 재볼게요. 거리가 이쪽 우리 팰리스 아파트와 여로운가의 거리가 불과 3m 밖에 안됩니다. 바로 코앞에 벽이 있습니다. 거실, 방 전부 이쪽으로 다 보고 있을 텐데 코앞에 지금 바로 벽이 있죠. 거리비를 보시면은 우리 팰리스 아파트에서 거리비를 보면은 현재 여유로운가 아파트입니다. 이쪽이 여기 2호 라인입니다. 2호 라인. 2호 라인이고 이 벽 쪽 바로 옆에 지금 1호 라인이 있는데 1호 라인은 지금 보이지도 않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여기 2호 라인인데 1호 라인인데 여기 지금 1호 라인입니다. 이 완전히 벽에 이 거실이 벽 쪽을 보고 있습니다. 조망권이 거의 없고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경매 아파트 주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바로 옆에 동대구 2차 비스타 동원 아파트 2023년 내년 3월 입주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마이너스 P가 떴지요. 3천만원까지 아마 마이너스 P가 더 내려갈 거로 보입니다. 최소 5천, 6천까지 내려갈 것 같은데요. 항상 요 생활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대구 효목 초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있고요. 요 동구시장 걸어서 한 7분 정도면은 동구시장 이용할 수가 있고요. 사실상 이 지역도 바로 이 도로를 나누어서 동구, 수성구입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 네이버 부동산 매물 등록 현황 보시면은 102동은 매물 등록 현황이 없습니다. 101동 2억 4천, 저층 2억 4천 5백에 등록되어 있고 실거래가 보시면 2억 4천, 작년도에 원래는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사실상 이 아파트는 세대수가 많지도 않고 가격이 급격하게 오른다거나 내리거나 이럴 할 아파트는 아니거든요. 그냥 실입주를 위해서 사시는 경우가 많은데 가격 크게 흐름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꼭 이 주변에 집을 꼭 얻어야 될 분 같은 경우는 경매로 사실만 싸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지난번에 왜 2억 1295만 2천원을 입찰하신 분이 보증금 1780만원을 포기를 했을까요? 제가 봐서는 뒤늦게 대구의 아파트 현황을 알았다는 거죠. 앞으로 많이 더 떨어질 거다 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뭐 1780만원, 거의 1800만원 없다고 하고 미납을 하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적정 가격이 얼마일까요? 그냥 실수요자 입장 같으면은 제가 봐서는 1억 7,800 나쁘지 않습니다. 뭐 이거 얼마나 더 떨어지겠습니까? 이거는 떨어져도 더 떨어질래야 오른 게 없기 때문에 더 안 떨어지겠죠. 만약 투자자분 입장에서는 한 요거 1억 5천까지 구입을 하셔가 전세까지 좀 높죠. 80%니까 전세를 주었다가 추후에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급격한 가격 상승은 없을 거다. 그래서 어쩌보면 마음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전세 주고 세입자, 이거 전세 주고 월세 주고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나이 많이 들게 되면은 뭐 60대 되시면은 이것도 힘에 붙입니다. 가급적이면은 저는 아파트 이렇게 투자하시는 게 그리 뭐 권장해 드릴 만한 투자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그렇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대구 동구 효목동 여유로운가 아파트 경매 사건 안내해 드렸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